아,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어부바는 왜 대체 안 오는 거야? 어부바! 아, 빨리 와, 빨리. 왜 이렇게 늦었어? 많이 기다렸잖아. 아, 왜 저녁에 불렀냐면 말이야. 이제 곧 있으면은 해가 지겠지. 이때 우리가 세상을 밝혀줘야 돼. 오늘 내가 우리 어부바 스타로 만들어줄 거야. 낮에도 반짝, 밤에도 반짝, 반짝, 반짝. 그렇지. 이 매니저만 믿고 따라와. 알겠지? 가보자. 자, 가자. 이쪽으로. 반짝, 반짝, 어부바. 우후. 아우, 신나. 우와, 여기 토끼가 있다. 친구가 있네. 인사해. <laughs> 자, 이쪽으로 와. 결심을 했다고? 아니, 뭘 결심했다는 거야? 야, 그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별빛정원 우주를 열심히 다니면서 시민분들도 만나보고 시민분들의 소원도 한번 들어보자. 오케이, 갑시다. 가자. 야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누군지 아시죠?
네, 아예 알죠.
이름이 뭐게요?
어부바.
아, 어부바. 저는 어부바 매니저입니다.
아, 어부바.
예, 예.
아우.
우리 어부바 이 등 뒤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네. 꼭 눌러주고. 아예 좋다, 좋다. 꼬리에다, 어디다 붙이, 야, 거기, 잠깐만, 거기다 붙이시면은 어떤 소원 빌었어요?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우리 아드님은?
우리 가족 건강하게.
우리 가족 건강하게, 우리 가족 행복하게, 우리 가족 건강하게.
우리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게.
아, 건강하고 행복하게, 이거 합쳐서.
<laughs>
그러면은 아버님이 어부바 삼행시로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어?
이분, 저기 죄송한데 전문 방송인이에요? 부?
부자가 될 뻔했네?
굉장히 좋습니다.
아, 부담스러운데?
바! 바!
바로 신협을 가입하면 그 길로 가는 겁니다.
잠깐만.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버님. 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와이프한테도 항상 고맙고, 공부는 못하지만 씩씩하게 잘 커준 아이들한테 고맙고요. 그리고 이런 가족을 또 이끌어가는 제 자신에게 가장 고맙습니다.
응원 한번 해드려. 격하게. 에너지 한번 보내드려. 와! 좋았어!
와, 고맙습니다.
아, 요거는 볼펜 공부할 때 쓰고 저금통까지 드릴게요.
해야지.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야, 어부바입니다. 잘생겼죠? 제 말에 동의하신 박수! <laughs> 소원을 비는 별이야. 붙여주세요. 소원 빌면서. 옳지. 네, 그리고 아버님도 어떤 소원 비셨어요?
저 그냥 무탈한 거?
아버님은 어떤 소원 비셨어요?
세계 평화.
세계 평화. 유엔 사무총장님 나오셨네. 야, 진짜. 어부바, 에너지 한번 넣어드려. 이야, 받아라! 이거 하나 받으세요. 저금통도 하나 드리고. 자, 하나, 둘, 셋. 오, 대박. 자, 어부바, 일로 와봐. 이쪽으로. 오, 조심, 조심, 조심. 별빛 정원 우주의 인생샷 성지래. 어부바, 준비됐어? 되게 힙하게 찍으신다. 안녕하세요. 근데 무슨 샷이에요, 그게?
요새 유행한다고 하는 항공샷이라고.
항공샷! 아, 이게 높이 이제 비행기에서 찍는 것처럼 한다 그래서. 그러면 잘 됐다. 저희 지금 어부바랑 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래가지고, 예. 이거 항공샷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네. 어부바 일로 와봐. 어부바를 중심으로 해서 아버님이 좀 앞쪽에서 오셔가지고. 와, 됐다, 됐다! 오케이! 와! 좋은데? 오, 잘 나온다. 어부바, 이거 봐봐. 자, 어부바, 우리도 둘이 한번 사진 찍어볼까? 자. 오씨, 오씨. 살짝만 수그려봐, 어부바. 어, 지금 옷 시켜놓을 것 같아. 어우. 자, 갈게, 갈게. 오케이. 아, 어. 자, 봐봐, 봐봐. 시민분들 알려주신 대로 이렇게 찍으니까 잘 나온다, 그지? 어때, 어때? 진짜, 뒤에 한번 돌아봐. 별이 하늘에서 여기 다 내려왔어. 아, 진짜 터널 너무 이쁘다. 아쉽다, 그지? 아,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에? 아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어부바, 우리 지금 이 시간에 딱 갈 데가 있거든? 빨리 가자. 안 되겠다. 아, 이쪽으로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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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우리 어부바를 위해서 정말 깜짝 놀랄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 자, 저길 봐봐. 짜잔! 와, 박수.
자, 어부바 어땠어? 그렇지. <laughs> 너무 뿌듯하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타이밍에 남겨야 될 건 뭐다? 사진 셀카 찍어볼까? 오케이. 자, 포즈 잡아봐. 잠깐만, 이 사진 이상한데? 아, 이거 봐봐. 지금 나 얼굴 반밖에 안 나왔잖아. 라면 먹었니, 어제?